엄마들은 학부모 설명회에 참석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강당에 가는 상황. 하지만 이곳에는 엄마들을 위한 깜짝 놀랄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. 이제 그 감동의 시간이 시작됩니다. 오랜 시간 엄마로만 살아오며 어느새 잊혀진 엄마의 이름. 이제 성인이 된 자녀들이 독립하는 날. 앞으로는 엄마가 아닌 오롯이 당신의 삶을 살기를 바라며 준비한 엄마의 졸업식입니다.
엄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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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젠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어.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.
깜짝 놀랐지? 내가 엄마한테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이렇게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어. 항상 네 옆에서 나 바르게 이끌어주고 항상 표현해줘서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거 느끼게 해줘서 정말 정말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엄마 내가 진짜 완전 많이 사랑하고 음, 엄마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엄마! 나 종민이야. 놀랬지? 나 이렇게 놀래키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내가 지금 원하는 대학교에 입학했는데 이건 엄마가 기다려주고 또 뒤에서 조용히 믿어주고 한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돼서 내가 원하는 걸 하게 됐어. 동생이 남아있긴 하지만 동생은 내가 조금 더 도와줄 테니까 엄마가 하고 싶은 걸 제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엄마 사랑해요.
깜짝 놀랬지. 음, 엄마가 나를 많이 웃고 활발한 딸로 키워줘서 정말 고마워. 엄마도 기사 쓰고 자느라 새벽 세 시나 네 시쯤에 잤는데 또 다섯 시 반에 나 때문에 일어나서 밥 차려주면 힘들 텐데 고마운 말이라도 하고 싶었거든. <laughs> 근데 그때는 말하려고 하니까 오글거려가지고 말을 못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진짜로 고맙다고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주고 싶어. 엄마, 지금 이 동영상을 보니까 말할게. 엄마 사랑해.
완전 감동.
엄마.
어, 민호 이거 뭐야? 고마워, 민호.
이거 뭐 내가 울었어.
네가 왜 울어, 이놈아.
와, 너무 멋지다. 정민아, 고마워.
엄마의 졸업장, 성명 최창해. 귀하는 지금까지 여자 최창해로서의 삶보다 금정빈 엄마로서의 헌신해온 노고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자 최창해로서의 삶을 살아가길 바라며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
엄마의 졸업장, 성명 이혜영. 귀하는 지금까지 여자 이혜영으로서의 삶보다 김종민 엄마로서 헌신해온 노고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자 이혜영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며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
명 정재옥. 귀하는 지금까지 정재옥으로서의 삶보다 김용민 엄마로서 헌신해온 노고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자 정재옥으로서 삶을 살아가기 바라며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 딸 김영민 드림.
고마워, 미나.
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, 아들.
박수, 박수. 아.
잘 살아왔구나라는 그런 보답이 되고요. 앞으로도 잘해갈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좋은 선물이 된 것 같습니다.
제 이름을 찾은 것도 너무 기쁘지만요. 전 영민이 엄마라서 행복해요.
엄마는 이 자리에서 우리 아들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돌아올 수 있는 자리가 돼주는 게 엄마니까 저는 제 자리를 지키고 그냥 있을 거예요. 엄마는 죽을 때까지 엄마예요. 졸업이 어딨어요.